닭 소금구이에 들어간 재료입니까?
예, 예.
야채 몇 가지 들어가요?
야채 한 다섯 가지 정도 넣어요.
오, 맛있게 먹으려면 식용유를 조금 넣고 소금을 넣고 십 분 가까이만 구우면 된다.
예, 예.
다 익어갔을 적에 야채 넣고.
예.
오. 아, 야채는 살짝만 익히네요. 한 일 분 정도만.
예. 그런 게.
이게 통삼겹에 들어가는 겁니까?
네, 만.
여기요. 여기요. 막걸리 종류가 몇 개 있나요? 안녕하세요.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시원하다. 오, 시원하고 맛있다. 근데.
아,
오, 맛 좋은데?
사이다에 설탕 탄 것 같네.
엄청 맛있네. 은작골 막걸리 상주산인데, 와, 맛있네, 생각보다.
아니, 사이다에 설탕 탄 것 같는데?
오, 맛있네.
쏘면서
아, 상주 물이 좋아서 막걸리가 좋은 것 같아요.
상주가 물이 좋아요.
상주가 물 좋죠. 그 문경 상주 쪽 아니에요?
아, 문경 상주 쪽이라.
예, 문경 조금 위에 상주잖아요. 상주 사과도 유명하잖아요.
아, 예. 사장님, 음악 소리 좀 줄여주세요. 아, 음악이 너무 크면 영상 못 올린다. 저작권. <laughs>
우리 말하는 것 이런 거 다 되겠나? 음악 때문에.
아이 뭐 오늘 비가 와가지고. 야, 이게 저 금, 토, 일 손님이 엄청 많은 데인데
예.
오늘 비가 와가지고 손님들 쭉 다 빠지고 나서 지금 하나, 둘, 셋, 네 테이블, 내 우리까지 다섯 테이블밖에 없네. 이 통삼겹.
음,
음, 맛있다.
맛있어.
맛이 아, 좋네.
음. 오늘 날씨 딱 좋네요. 네. 맛있네.
비 오는 날에는 막걸리.
음.
비 오는 날에는 막걸리.
그래.
아니 이게 바삭하면서 속은 부드러운데 감자 먹는 맛이 살짝 나면서 아, 기름이 쭉 빠져가지고 고소하네.
음. 근데 이게, 이게 이름이 뭐죠?
이게 통삼겹.
통삼겹?
예, 통삼겹이래 이게. 이거
묵은지 통삼겹. 아, 묵은지 통삼겹.
어, 묵은지 통삼겹.
맛있네.
이게 만 얼마지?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싸다, 싸기는.
삼겹살을 푸짐하게 주시네.
어.
음, 맛있다.
여러분, 여기가 그 옛날 그 북구 정류장, 북구 정류장 횡단보도 맞은편에 있는 데인데요.
동부정류장.
아, 동구 정류장이라 얘가?
동부잖아, 동부.
아, 여기 동구예요?
예.
아까 누가 북구라 하던데.
아유, 동부정류장.
아, 예, 죄송합니다. 동구 정류장 맞은편, 횡단보도 맞은편 3000냥, 뭐지? 3000냥 국밥집 에 왔는데 여기가 안주가 백 개가 넘는데요. 예.
우와.
그래서 지금 겨울철에는 안 하고 겨울철에 빠지는 게 좀 너무 많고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게 팔십육 가지. 와우, 이 장난 아니에요. 메뉴판 좀. 제가 지난번에 한번 왔다 갔거든요. 근데 한번 쉬어봤어요. 쉬어봤는데 팔십육 가지 정도 나오더라고요. 보세요.
와, 안주가 종류가 많다.
빡빡합니다. 여기뿐만이 아니고 저쪽에도 저쪽에도 많이 적어져 있어요. 어, 여기 메뉴에 없는 것들도 많이 적어져 있는데 일 년을 여기 온다고 생각하면은 아, 다 먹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예. 그래서 오늘은 아내하고 왔는데요. 나중에 며칠 뒤에 한번 와가지고 아구수육이라고 있대. 아구수육.
아구 수육.
예?
아구, 아구 수육.
어, 아, 아, 아구수육.
아, 아구.
그게 다른 데에서는 한 육만 원 이상, 육만 오천 원에서 아무리 적게 받아도 오만 원, 육만 원, 육만 오천 원, 전복 들어가면 십만 원 이래 받는 곳인데 여기는 얼마? 이만 구천 원. 우와, 싸죠?
괜찮네. 가격 진짜.
예, 많이 싸요. 그래서 한번 꼭 한번 먹고 싶어요. 오늘은 그냥 아내하고 간단하게 이렇게 먹고, 음, 며칠 뒤에 한번 오겠습니다. 자, 오늘은 편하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며칠 후에 뵙겠습니다. 뭐, 뭐 할 말 있어요?
없어.
할 말, 할 말 없어요?
어, 없어.
여러분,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저의 유튜브 생명에 큰 힘이 됩니다. 도와주십시오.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며칠 후에 뵙겠습니다.
누구 된다 했지. 그건 오. 한참 끓여야 돼. 끓여갖고 나중에 콩나물 넣고.
몇 분 끓여야 됩니까?
한 칠 분 정도.
센 불에 칠 분.
예.
살코기가 이거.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칠 일 만에 왔어요. 일주일. 아, 오늘 토요일인데요. 음, 어, 여러분 보십시오. 이야, 여기 소주하고 맥주 하나 주실래요? 간장에 이래 와사비 이래 잘 젖어 가지고요. 아, 비 오는 날 아구 찜하고 맥주 한잔. 밖에 비가 좀 와요. 건배. 아, 아, 국물 먼저 맛이 어떨까 궁금해요. 음, 와, 음, 어, 아주 맛있어요. 음, 아,
아니야. 아니 조용히 봐. 그 동생 한마디로는
아,
나는 친구 엄마도 알잖아. 못 가고 그래. 알잖아. 근데 걔가 오면은 오면은 얘가 불편할까 봐 다시 연락 안 한 거야. 그것도 좀 딱 한마디로. 근데 왜냐면은 걔는 성격이 좋아가지고 더불어 나는 그 친구니까 알잖아. 근데 걔는 다 그랬거든. 그랬는데 어 그런 이러는 자리에서 얘하고는 또 초면이고, 물론 야한테는 다 초면이고 오빠만 알지만 이런 거를 불구하고 이제 오면은 또 베풀 예색을 하면서 우리는 이제 만나는 거는 첫자는 초면으로 시작하는 게 시작이잖아. 얘하고 내하고는.
와, 어.
그러면서 같이 거기 뭐야 수성 도서관 옆에 수성 경찰 팔 오더라고.
이 아구가 몸매도 좋고 맛도 좋은데 불편한 게 하나 있어요.
딱 걸려. 바로 올려야. 기다렸을 것 같아. 근데 다 좋은 거야.
가시가 많아요. 가시가. 음.
우리끼리 친한
음.
나는 얘 신경을 안 써. 그래서 우리가 뭐 사줘야 되는
와, 이거 한 세 명에서 먹는 양 같은데 혼자 이거 무리인 것 같습니다.
나로 인해라는 표현을 잘해야 돼.
아,
처음 본다고 했기 때문에 불편할까 싶어서 오면은 얘는 또 얘하고 나하고 꼬매고는 맞으면 부딪히면 살짝 먹으면은 내도 싫고 근데 그래도
이 집은 오면 이래 묵을 줘요. 묵을. 묵을 줍니다. 묵. 이 집을 오면 항상 저기에 한 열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자기가 먹고 싶은 걸 골라서 여기 옵니다. 셀프입니다. 제일 좋은 게 안주 더 안 시키고 여섯 가지 안주를 골고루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 번데기까지. 음. 서민. 서민 포차죠. 서민 3000냥. <laughs> 네, 그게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 개인적으로 마음에 많이 듭니다.
우리 같으면은 하겠지만
음. 아, 너무 맛있어요. 네 사람에서 여기를 온다 그러면 한 사람에 만 원씩 하면은 와, 배불리 먹고 갑니다. 음. 얼마든지 갖다 먹어도 됩니다. 근데 좀 더 찌리게 먹으려고 하면은 한 이만 원씩은 내면 한 사람당 그럼 완전 본전 뽑는 것 같습니다. 야, 저는 여기 뭐 이렇게 있는 줄을 몰랐어요. 와, 진짜 괜찮네요.
안타깝고 항상 오라 그러면 언제든 달려왔었어. 근데 백, 백이십 번이 부르면 백이십 번 달려오기는 오는데
이야, 개인적으로 이거 두 사람이 와가지고 공깃밥 하나 시켜놓고 이걸 먹으면은 본전 뽑는 것 같습니다. 다른 데는 돈을 많이 받아요. 음, 정말 싸요. 맛도 아주 좋아요. 냉장고에서 꺼내는 거 봤는데 와우, 신선하네요. 여러분 보셨죠? 어, 어. 왜 봐요 이거? 원래 몸에 좋은 게 먹기 힘듭니다. 가시 많아요. 성게도 몸에 좋은데 전부 가시야. 그렇죠?
야!
아, 옆에도
아니야, 내일, 내일, 내일 스케줄 이야기하고 있어.
옆집에도 이걸 시켜놨네요.
이게
이 수육 하나 하고.
아, 그러니까, 갈 건지 안
그런 애라 갈 건지 사고 또 있어.
죄송한데 저거는 뭐예요? 빨간 거는 뭐예요?
네?
빨간 거는 뭐예요?
가오리찜.
아, 가오리 찜이에요?
예, 맛있어요.
맛있어요.
얼, 얼굴 찍어도 돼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요?
어.
예, 맛은 죽입니다.
진짜.
아, 이 가오리 찜이에요?
네, 가오리찜.
네.
아, 이거 얼마예요?
만 팔천 원이요.
어?
만 팔천 원.
이게요.
만 팔천 원요?
네.
네.
아, 많을 때 찍어야지.
가격도 아주 저렴하고요.
이거 지금 다, 다 먹고 찍었어.
보통 집 가면 이렇게 만 팔천 원 안 해요.
싸지? 안 하지?
예, 비싸요.
네, 비싸요.
맞아요.
근데 이 집은요, 너무 싸요.
찜은 찜대로 매콤하게 맛있고 예. 수육은 수육 찍으세요.
얼굴 찍어도 돼요? 어이, 미인, 미인이시네요.
나 오늘 도로 포장 안 했는데요.
아, 도로 포장 안 했어요?
네.
아, 아스팔트 좀 하시지.
아, 못했어요.
미인이세요, 독특하게. 예, 예, 인, 인디안 쪽, 막 이렇게 좀, 이 뭔가 포스가 있어 보이는.
실물은 못하지만.
어, 아이고, 또 드십니까?
그러니까 숨이 너무 가요.
어, 어.
예요.
Good입니다, good.
오, 감사합니다.
남자는 안 찍나?
이야, 예, 남자 찍어요.
남자는 안 찍어야지. 야,
아, 장사지방 같아요.
팔십이에요.
팔십!
네.
아, 놀래라. 진짜 팔십이세요?
예.
깜놀 깜놀.
이걸 많이 먹게 힘이 좋아가지고.
가성비가 너무 좋아.
아, 진짜.
어, 맞아요.
이걸 많이 드시고 힘이 좋아요.
예.
이 정력에도 좋다. 이거.
저, 예?
정력에도 좋아.
B도 좋아요. <laughs> <laughs> 오늘 그럼 이거 드시고 삐 하러 갑니까?
삐리리가 삐리리가 뭔데요?
아, 예.
그런 게 있어요.
예.
그런 게 있어. 알면 다쳐. 다음에는 언제 오세요?
우리는 우리는
도로 포장 좀 하고 올게요.
아, 도로 포장.
응.
<laughs>
도로 포장.
우리는 저기 멀리 나가도
안 그래도 미인이세요.
진짜요?
탱탱하시고 혹시 연세가 예?
칠십.
에이, 이제 공갈 치지 마라.
칠십? 더?
말은 똑바로 해라, 이씨.
팔십이죠?
언제요?
어, 맞아. 팔십, 팔십.
<laughs>
팔십.
육십다섯.
육십다섯.
나도 맛집인데.
어쩔 수
예?
맛집인데. 나도 맛집인데.
아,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냐고요?
예.
보리밥집.
수제비.
진짜요?
예. 뭐 하세요?
보리밥.
아니, 그 본인 하는 걸 핸드폰 봐야 됩니까?
나?
아이고.
아니요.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그러지 말고 언제 한번 모셔.
아니야, 아니야. 싫어.
팽이도. 아, 시간 많이 걸리시네. 본인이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네, 그럼 나도 이렇게 한다고 보여드린다고 이렇게 손님들이 찍어 올린 거예요.
아, 이렇게 가, 아.
네, 유튜브에.
아, 진짜요? 와우.
음, 진짜 이렇게.
와우. 축하합니다. 아이야. 아.
아, 근데 야, 그런 의미에서 과자 좀 더 가져와라.
예. 가자, 제가 갖다 드릴까요?
아우.